황연주 선수의 이 복수전을 하게 됐는데 내기가 또 그래도 걸려 있어야 되잖아.
맞습니다.
그럼 뭐 할까요?
제가 아까 봤는데 오빠가 입고 있는 티셔츠, 요즘 핫템 이 티셔츠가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뒷면이 킬링 포인트.
뒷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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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 티셔츠를 제가 만약에 이기면 저희 팀 모두에게 선물을 해주세요.
어. 티 엄청 비싼 건데.
아, 꼭 따내겠습니다.
그러면 삼 판 이 승으로, 그러면 나도 하나 걸게.
네.
내가 이기게 되면은 그러면 연주랑 송원이가 오빠가 한번 불렀을 때 한번 와야 돼.
네. 아, 알겠습니다.
내가 이기면 삼 판 이 승이야.
네, 네. 네.
삼 판 이 승.
볼링매니아로. 네, 알겠습니다.
볼링매니아로. 내가 지면 이 옷을 횡성군청 이 모두에게 드리는 걸로.
모두에게. 네. 감독님까지.
감독님까지.
네.
오케이, 감독님까지.
네.
파이팅 하자. 하나, 둘, 셋.
아이.
삼십칠 피트 멜버른 정비입니다.
아이.
이송원 선수가 제일 잘 치는 정비예요?
아, 예.
자신 있는 정비?
네, 맞습니다.
아, 일단은 오늘 네 번째 게임이 이제 들어가는 거고, 어, 저는 지금 말하면서 치기 때문에 아주 체력적으로 상당히 저하가 되는 상태예요.
맞습니다.
아, 그리고 핸디 팔 점이 있으니까, 어, 여자 핸디, 여자 핸디 팔 점은 제가 드리고 시작합니다.
네. 네.
일단 이게 삼십칠 피트 숏 패턴이라서 상당히 위에 올라와서 쳐야 돼요. 패턴일수록 올라가서 친다라고 여러분들 알죠? 제가 가르쳐줘가지고.
오.
아, 일단 정비 직후기 때문에 라인이 잡히기 전까지는 어, 우레탄 공으로 성공하겠습니다.
오.
어...
예.
이송원 선수 가만 보니까 약간, 약간 민효린 닮지 않았어요?
네. 그런 막말을.
<laughs> 아니, 이렇게 보면, <laughs> 이렇게 보면 <laughs> 이렇게.
죄송합니다. 아, 이러, 이렇게, 이렇게요? 죄송합니다.
아, 그래도 이 스물세 살 아주 이 파릇파릇한 고등학교 시절에 저 봤었잖아요.
네, 처음으로. 네.
광주 광역시 체육회 시절.
네, 맞습니다.
그때 느낌이 어땠어요?
아, 우리 광주에 이렇게 좋은 선수분이 계셨구나.
야, 억양에 광주가 있어요. 이?
광주, 광주대라, <laughs> 전라도여라.
<laughs> 전라도. <laughs> 삼 판 이 승이기 때문에 첫 게임은 약간 이제 파악하는, 서로 파악하는, 저도 이렇게 이송원 선수랑 같이 이렇게 쳐보는 건 처음이에요.
네, 맞아요.
그죠?
어.
저도 멜버른 좋아하거든요.
아까 그런 말 없으셨는데.
아, 멜버른 저도 좋아해요.
아,
예.
오, 좋아.
아, 라인이 너무 좋은데요?
좋아요.
이 정비를 깔자고 했던 이유가 있었네. 연주는 자기가 애틀란타 좋아한다고 <laughs> 좋아한다고 어, 깔고 나서 이 패를 했지만, 아, 이,
저희 연주 언니 모욕하지 마세요.
이송원 선수는 확실히 자신이 있었네.
이상하다.
<laughs>
모함입니다, 여러분. 어우, 멈춰.
아, 오 번이 많이 밀리는데?
어머니 밀립니다.
티셔츠 비싼 건데. <laughs>
연주 언니가 첫 번째 게임을 이기지 않으면 답이 없다고 해가지고 집중을 하겠습니다.
어, 이송원 선수 여유가 넘치네요. 아, 역시 이 어렸을 때부터 떡잎부터 알아봤거든요.
아닙니다.
고등학교 때 청소년 대표 하지 않았어요?
아, 저는 상비군 인생을,
아, 상비군 인생이에요. 어, 그게 어디야.
네, 대표는 못하고 그냥 국가에 살고 있는 사람, 네, 국가대표는 아니고 국가에 살고 있는 사람.
음. <laughs> 상, 사람으로 청소년 대표, 청소년 대표 했었잖아요.
아, 그것도 <laughs> 아닌데.
아, 그거 못했어요. 아, 미안합니다.
아, 예.
이거 구찌 아니었어요.
아, 두 번, 두 번 죽이기.
아.
아,
<laughs> 스페하세요.
네.
오 번이 밀리긴 밀려요. 그러니까 안쪽 놓는 거죠.
네, 담가버렸네.
어, 담가버렸다고요?
네, 김장술도 아닌데 담가버렸어.
그 광주 사투리예요?
아, 네, 담가버렸어.
담가버린다?
손을 담가.
그거 약간 무서운 말 같은데? 그 담근다.
아, 예.
담근다.
네, 담근다.
담가버렸다. 예, 예, 안쪽으로.
담가버렸다.
예. 야.
화이팅!
일단 맥은 끊어놨습니다. 예, 이제부터 따라가야죠. 그 또 첫판 이기고 가는 거랑 또 지고 가는 거랑 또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제가 꼭 첫 판만큼은. 어우.
육 번은 좋은데 오 번이 지금 조금 전 좀 까다롭네요.
아, 오 번이 지금 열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야, 어, 기죽지 않습니다.
좋아! 좋습니다.
이 문정여고 꼬맹이가 아니에요. <laughs> 이송원. 어머니가 그 식당 하시던 그 미니 족발이 참 맛있었는데.
마진이 안 맞아서 지금은 <laughs> 팔지 않아요.
아,
왠지 더블을 치실 것 같습니다. 오!
자, 나왔어.
아, 나이스. 치고, 치고 맞았어요.
라인 나왔어. 라인 나왔어.
아,
아, 오 번이 확실히 밀리네. 두 보드 정도 차입니다.
예, 맞습니다.
스탠스 두 보드 정도. 이 스윙 연습하는 이유는 뭐예요?
아, 지금 너무 목을 조여와서 <laughs> 긴장돼가지고 조금 긴장을 풀려고.
아, 긴장을 풀려고.
예.
아,
야, 약해지죠? <laughs> 약해지죠?
네, 아, 네, 아, 맞습니다.
점점 약해질 거예요, 오 번 레일이.
집중하자. 집중하자, 송원아. 커버는 백 퍼센트다.
아, 다들 우리 열혈 구독자네.
아, 네. 제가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음, 그러면 어느 편이 제일 인상적이었어요?
당연히 최영규 선배님.
최용규, 아, 최용규.
아, 저 한 세 번은 넘게 정독한 것 같습니다.
용규야, 정독했대. 성원이 나중에 음료수 하나 사줘.
팬입니다.
아, 육 프레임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 이 따라가 이제 기반을 지금 만들어 갑니다.
안 돼.
아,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좋습니다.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이번 쳤으면 제가 더 많이 스윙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았는데.
압박이, 압박이 오는가.
네. 아, 근데 조금 더 수월하게. 어.
어, 이게 말하면서 세 게임 이상 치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게 약간 유산소 운동 같아요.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어, 숨 쉴 시간이 없거든요.
저는 항상 입을 닫고 연습을 하는데 반 게임만 쳤는데도 한 세 게임 친 것 같아요. 아.
야, 둘 다 약해지죠? 둘 다. 십 번이 남는 대부분의 이유는 어, 조금 이제 회전력이 잘 안 걸려서. 네, 조금 더 이제 앞에서 때리면은 텐 핀이 나갈 텐데 캐리 다운이 지금 온 거죠.
네, 맞습니다. 커버해.
혼자서 뭐 이렇게 쫑알쫑알대요?
커버해, 커버해, 송원아, 커버해.
아이 뭐
떨렸다.
이런 거에 떨면 어떡해요. 나중에 이제 더 큰 선수가 되면.
제가 십 번 핀은 그냥 혼자 쳐도 떨려요.
그래요.
네.
이런 무대가 많을 텐데 이제 앞으로 국가대표도 되고 더 큰 무대가 이제 남아있는데 아직 스물세 살이니까.
아, 네.
나도 스물세 살 땐 떨렸어.
아, 지금은.
어, 지금은 뭐 가끔 떨리기는 하는데.
아, 역시 주인장님. 실패. 어머, 약간 가다가 스텝이 약간 밟고 넘어가신 것 같은데.
아닌데, 나 지금 잘 쳤는데.
오, 깜짝이야.
어, 지금 너무 좋아하는데.
좋습니다.
아, 정확하게 십 번 카바이죠.
아, 정확히. 십 번 핀, 정확하게.
아, 제가 지고 있습니다. 지금 핸디도 있기 때문에 지금 한 삼십 핀 정도 제가 지금 지고 있거든요. 근데 승부는 그 누구도 몰라요.
네, 볼링은 팔, 구십이다.
어, 에잇, 나인, 텐. 볼링은 겸손해야죠.
맞습니다.
네.
집중하자.
어, 아, 올렸는데도 조금 약하네요.
조금?
조금.
조금? 저는 무조건 쳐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게 핸디도 있기 때문에 이송원 선수가 못 치길 바라고 이번에는 무조건 쳐야 돼요.
어, 좋습니다.
저도 레인이 점점 밀려져요. 점점. 지금 스파트 거의 네 쪽, 뭐 다섯 쪽 요 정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송원 선수 몇 쪽 써요? 몇 쪽?
저는 여섯 쪽을 운영하고 있어요.
여섯 쪽을. 그럼 브레이크 포인트는?
여섯 쪽. 네 쪽.
어우, 여섯 쪽에서 네 쪽?
네.
요 카메라가 아마 확인할 거니까 <laughs> 잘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네. 그 근저리를 쓴다, 그 말, 네, 언저리.
그 언저리, 그 언저리. 그치.
그러니까 좋은 라인은 원래 그 언저리를 지나가도 스트라이크 나오는 자리를 찾아야 하는 것 맞습니다, 맞습니다.
보여. 그렇지. 선택을 해야지. 선택을 해야지. 그렇지. 어우, 볼링 잘 배웠네.
에, 코치님 보고 계시죠?
<laughs>
<laughs> 어,
기회가 왔습니다. 저거 또 목탁 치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
가봐, 가봐할게요, 여러분.
카바는, 카바는 백 퍼센트니까.
예.
저 육 텐. 어, 정확하네요. 일단은 제가 여기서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쳐야 됩니다. 그래야 저한테 기회가 옵니다. 저한테. 아까 뭐 남았죠?
어, 칠 텐이요.
여기서? 칠 텐?
네.
오케이. 칠 텐 왜 남는 것 같아요?
들 걸리거나, 풀리거나?
어, 약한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좀 약한 거죠. 한 보드 정도 네, 오른쪽으로 올라와서 쳐볼게요.
강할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좋은데요, 오빠? <laughs> 강할 것 같았는데?
어, 지금 거의 아웃사이드. 가, 거터, 거터 라인.
네, 어. 네, 완전 찍 갔다가 너무 잘 돌아와가지고.
어, 그 희열을 느끼는 라인. 가터까지 빠졌다가 탁 들어오는 라인.
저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어, 어.
어, 다행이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네.
더블 쳐야지 끝나는 거예요. 더블 쳐야지.
할 수 있어.
네. 스트라이크를 내가 다 치면 아직 기회는 있는 거예요.
제가 치.
기회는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송원 선수가 이번에 더블을 치면 일단 첫 판은 또 제가 지게 되네요.
어.
이야, 역시 방송을 알아요. 딱 그 마지막까지 박진감 넘치게 또.
네, 그거, 그거예요.
그죠? 그죠? 그거죠.
그거, 그거.
카바하세요.
네, 할게요. 나이스.
저는 무조건 터키를 쳐야지 이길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아, 아까 어디 섰더라?
어디서 때려내 계시는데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한 번 무조건 쳐야죠.
맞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좋습니다. 아, 연주 언니가 첫 판은 꼭 이겨야 된다.
아, 첫 판은 꼭 이겨야 된다고?
네.
아, 오늘 텐핀이 저를 발목을 잡네요.
그래가지고
보너스 프레임이니까 한번 볼을 교체를 해가지고 한번 쳐볼게요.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라인은 좋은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첫 번째 게임은 아무튼 이송원 선수가 어, 핸디를 안 바꿔도 이겨버렸네요.
네. 예.
일단 두 번째 게임은 지금 삼 판 이 승이니까 지금 첫 판 이 티셔츠가 무려 일곱 장이 걸렸습니다.
맞습니다.
티셔츠 일곱 장을 뺏기지 않도록 제가 두 번째 판 가보겠습니다.
빼또로
가시죠.
가시죠. 피해자, 피해자입니다.
피해, 피해자.
피해자입니다. 네, 전 주황색에서 검정색으로 바꾸겠습니다.
아, 주황색에서 검정색으로.
네, 이게 삐처리 된다고 해가지고.
아.
I don't deny there's some strange evolutionary process going on.